다이따 가게로 오세요. 안경과 렌즈, 뭐든지 다 있다. 다이따 가게로 오세요. 다이따 몬스터는 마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게예요. 가게 주인 다이따 몬스터 물건을 아주 잘 팔기로 소문이 났죠. 오늘도 가게 앞에는 손님들이 줄을 섰어요. 첫 번째 손님은 눈이 큰 몬스터였어요. 멀리 있는 게 잘 안 보여요. 어제 삼십삼 번 버스인 줄 알고 뛰어가서 탔더니 팔십팔 번 버스이지 뭐예요. 이건 뭐죠? 우산요. 이건 뭐죠? 보라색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럼 우선 시력 검사해 볼까요? 손님은 가까이 있는 것이 잘 보이는데 멀리 있는 것이 잘 안 보이네요. 다이따 몬스터는 큰 눈 몬스터에 딱 맞는 안경이 떠올랐어요. 멀리 있는 걸 잘 안 보이면 오목 렌즈! 손님께는 오목 렌즈를 끼운 안경을 드릴게요. 손... 우와, 멀리 있는 것도 잘 보여요? 이게 오목 렌즈라고요? 멀리 있는 것을 잘 보려면 오목 렌즈! 가까이 있는 걸 잘 보면 블록 렌즈! 오목 렌즈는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얇아요. 오목 렌즈는 통하는 빛과 가장자리를 통하는 넓게 펴줘요. 그래서 멀리 있는 사물들이 잘 보이지요. 오목 렌즈 멀리 보이는 것은 잘 보이는 대신 사물이 작게 보여요. 마음에 쏙 들어요. 손님 혹시 원산에 있는 작은 새도 뚫렸지 보고 싶으세요? 네, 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렌즈로 만든 다양한 물건이 많이 있으니까 구경하세요. 나는 망원경이 좋아요. 멀리 있는 것을 크게 볼 수 있는 망원경. 두 눈을 동시에 볼 수 있는 망원경보다 훨씬 보기 편해 쌍안경. 멀리 있는 것도 크게 확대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사진기.
다음 손님은 터벅쟁이 할아버지 몬스터였어요. 무슨 일 때문에 오셨죠? 글자가 잘 안 보여요. 책을 읽을 수가 없어요. 먼저 시력 검사부터 해볼까요? 무슨 글자죠? 잘 안 보여요. 렌즈 끼고 보세요. 무슨 글자죠? 보여요. 약. 우와, 진짜 잘 보이는데요? 가까이 있는 것을 잘 보려면 가까운데 볼록한 볼록 렌즈. 볼록 렌즈는 빛을 가운데에 모아주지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물들 잘 보이는 거예요. 볼록 렌즈는 가까이 있는 것이 잘 보이는 대신 사물이 크게 보여요. 혹시 안경 쓰지 않아도 작은 것들을 크게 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작은 물건도 구경하세요. 그럼 돋보기 하나 주세요. 물체의 시계 크기보다 크게 보이게 해주는 돋보기. 맨 눈으로는 보이지 않은 작은 물체나 물체를 크게 보이게 해주는 미, 현미경. 다음날 아침 다따이 몬스터의 가게는 안경을 닦고 있었어요. 그때 멋진 포를 가진 뿔뿔이 몬스터가 헬리콥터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여기에서 가장 멋진 안경을 주세요. 네, 그러면 먼저 시력 검사부터. 메롱하는 판, 뿔뿔이 몬스터는 뭐든지 잘 보였어요. 메롱하는 판다. 약. 다 잘 보이는데 이었어요. 맞춰보세요. 이상하네요. 가까이서 보는 것도 잘 보였는데 뿔뿔이 몬스터가 그 으쓱하는 말씀. 내 눈은 잘 보여요. 아주 그냥 멋진 안경을 가지고 싶어서 왔어요. 뿔뿔이 몬스터가 대뜸 선글라스를 골랐었어요. 으하하, 바로 이거예요. 다 멋지요? 선글라스는 햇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는 안경이에요. 선글라스 아주 잘 골랐어요. 뿔뿔이 몬스터가 기분 좋게 돌아갔어요.
멀리 있는 것이 잘 안 보인다고요? 가까이 있는 것도 잘 안 보인다고요? 그러면 모두 다 나의 가게로 오세요. 우와, 멀리까지 잘 보여. 계열같이 작은 숫자도 보여. 아주 멀리 있는 게 또렷이 보여. 산 꼭대기에 있는 게 너 집도 보여. 아, 멋지지?